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철입니다. 2023년 4월 9일 4월의 두 번째 일요일입니다. 금요일 결과를 보면요, 1경주부터 99가 터졌고 30배, 60배, 10배 이하 배당은 3경주 1경주 나왔습니다. 어려운데 그나마 제가 방송에서 추천드린 마필 두 마리가 들어와서 결과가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아쿠아매직을 추천드렸는데 이게 쌍이 107배나 나왔고요. 여기에 4경주의 톱브랜드 12배 나왔습니다. 이렇게 배당 좋은 줄 알았으면 <laughs> 승부할 걸 그랬어요. 거기다가 이거는 저는 틀렸습니다, 결국은. 근데 인디부페 그냥 지워버렸거든요. 만약에 이거 들어왔으면 아마 <laughs> 쌍욕하신 분이 많았을 것 같은데 진짜 조마조마했어요. 조교도 좋고 선행도 나설 거 뻔하고, 그런데 확실히 데이터가 전부는 아닙니다만 의심할 구석이 있었던 말인데 다행히 3착도 못했습니다. 디먼 스파이 이렇게 못 뜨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 참. 디먼 스파이의 퀴날리 여스파이터 노렸는데 10이 빠지는 바람에 적중을 못했습니다, 제가. 그러면 일요일 한번 예상 시작하겠습니다. 일요일 편성도 금요일하고 비슷합니다. 축이 서 있는 경주가 몇 개 안 됩니다. 몇 개 안 돼요. 액면가 축은 있는데 과연 그 말이 축일까 싶어서 축이 있는 경주 안 보여요, 솔직히. 1경주부터 한번 예상 시작하겠습니다. 1경주도 어렵습니다. 혼전도가 높은데 지금 되는 말이 많아요. 일단 7번, 9번 인기마 두 마리 되는 말이고, 황후장사도 주행심사 두 번 모두 괜찮아요. 여기에 단순 복귀로 따지면 노던비드 편성에 퀸스랜딩이라던가 원더풀 폰 이런 마필 들어가고 뛰어가지고 외곽 돌고도 날라왔기 때문에 단일 복귀로는 얘가 제일 셉니다. 성실천하가. 여기 복병이 두 마리 있습니다. 그리고 직전에 끌려서 선행 났었는데 이런 약간 폭주하는 마을 같은 경우는 또 이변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제법 어렵습니다. 제법 어렵고요. 안정적으로 본다면 7번 같습니다. 왜냐하면 앞에 나갈 수 있고, 4번, 5번은 두 마리가 이제 선행 나서면 돌 수 있는 말들인데 두 마리 모두 데뷔전 때 늦발했습니다. 해랑 영웅 같은 경우는 아예 발죽이 안 나왔어요. 발죽이 거의 늦게 나와가지고 맨 뒤에 있다가 뭐 아무것도 보여준 걸음이 없는데 이 주행 재검대 걸음이 상당히 좋았고, 헬로 선생님 같은 경우도 주행 재검대 걸음이 상당히 좋아서 이 두 마리도 상당히 복병으로 보여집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저는 어쨌거나 인기마 중에서는 7번이고 복병 중에서는 그래도 게이트 이점이 있기 때문에 4번의 선행 가능성을 좀 보는 거죠. 그래서 4번이 이번 경주 최대 복병 같습니다. 어려운 경주입니다. 승부를 생각했다가 아 이거 아니겠다. 치 빠지면 어떡해요. 이 경주입니다. 이것도 혼전도가 있습니다. 이건 액면가로는 2번 5번인데 액면가로는 2번 5번이죠. 하지만 뭐 이 두 마리가 세냐? 안 센 말이에요. 두 마리 모두. 파워사운드 같은 경우는 데뷔전 뭐 선행처럼 뛰었습니다. 선행 같은 최적 전개인데 선행이라고 봐야 되겠죠. 선행 나서가지고 인기 7인데 버틴 겁니다. 재검대 걸음 그냥 무난 포화 주로였기 때문에 1분 01초 9가 대단한 기록 아닙니다. 여기에 직전 경주 꼴찌. 다만 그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직전 경주는 2월 19일이 안쪽이 굉장히 무거웠는지 말을 몰아붙여도 말이 안 나갔어요. 그게 눈으로 보일 정도로 안쪽이 무거웠던 해당 주로였고, 직전은 이제 한 5개월 정도의 공백이 있었기 때문에 능력 발휘가 안 됐다면 이번에는 정상적인 출전 중이고 훈련도 괜찮습니다. 상대적으로 빠른 말이 없어요. 영광의 터치가 이번에 선행 출하의 가능성이 있는데 어쨌거나 기본 선두력은 7번 쪽이 5번 쪽이 더 빠르다라고 보고 있어서 5번의 우세입니다. 2번 영광의 터치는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조교 때는 그냥 능력마로 보여요. 근데 보면은 분석을 해보면 말이 너무 힘으로만 뛰기 때문에 금방 지치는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조교 때 단순한 직선 구간의 탄력은 정말 흠잡을 데 없는 말인데 결국은 힘 한 배 잘 돼야 되고 육전을 뛰었기 때문에 얘의 능력은 어느 정도 나온 거예요. 그래서 5번 쪽의 우세를 보고 있습니다. 5번, 2번 대끼리 애매합니다. 애매해요. 사실 뭐 4번도 뭐 어쨌거나 직전에 입상이고요. 비키누마도 있고 여기 하트브레이커, 원더풀 어필 같은 말도 있어서 이거 대끼리를 인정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한 마리 뭐 꺾어야 되겠죠. 저는 어쨌거나 현재로서는 5번의 우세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승부처 경주입니다. 1번, 10번이 많죠. 그냥 골든웨이브 1번 선행 한 바퀴. 앞에 나간 말들 다 짧으니까 적당히 따라가가지고 올 수 있는 10번. 이렇게 안 될 거예요 아마. 경마는 정말 이게 너무 너무 보이는 <laughs> 경주는 그렇게 될 가능성은 별로 없습니다. 여러 가지 변수가 있는데 이렇게 될까요? 특히 골든포인트 같은 경우는 우승이 없습니다. 13조안을 뛰고도 우승이 한 번 없는 말입니다. 이거 10번인데 여기서 뭐 어떻게 자리 잡아야 될까요? 자리 잡기도 애매하고 그렇다고 직선에서 확실하게 한 방이 있는 말이 아니어서 이 최저 배당은 저는 인정하지 않습니다. 1번 놓고 가느냐? 아닙니다. 저는 1번은 이때도 의심했어요. 왜냐하면 아쿠아매직 때문이죠. 제가 금요일날 추천드린 이유입니다. 아쿠아매직을. 아쿠아매직하고 머리차예요. 머리차. 골든웨이브는. 개인적으로 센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1번이란 이유, 선행이란 이유로 팔리고 있습니다만 부러질 수도 있기 때문에 아예 그냥 복병 놓고 승부거는 승부처 경주 3경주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11번, 12번 가능성이 50% 넘는데 이 경주는 조금 위험합니다. 어떻게 보면 복병이 올 수도 있는데 금압의 데프트가 조금 위험해요. 능력은 제일 센 말입니다. 제가 볼 때 19조 10마 중에 제일 센 말인데 이 성깔 있는 말이어가지고 이 발주기 두 번 진입 불량입니다. 들어갈 때 아주 개지랄한 말이에요. 이 말은 들어갈 때 그러고 잘 뛰니까 뭐 센 말은 맞는데 직전에 사실 스페셜 투게더인가요? 얘한테 깨진 거는 저는 너무 실망이었습니다. 성깔이 있어가지고 싸우다가 힘 떨어지면 제풀에 지치는 스타일의 말일 수 있습니다. 요때도 마지막 끝걸음은 여력이 없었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황후대장군이 날 수도 있습니다. 근데 황후대장군도 데뷔 전에 약간 의심받았던 이유 중에 하나는 악병 말하는 겁니다. 이 말도 좀 심하게 기대는 악벽이 있었거든요. 근데 직전에 뭐 끌리는 모습은 보였는데 마지막에 여력도 괜찮고 이 말도 530km입니다. 다만 2주 만에 출전이고 기수 빠따가 최시대만 돼도 그냥 12번 믿고 갈 텐데 서수근하고 또 윤영석하고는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 점이 변수입니다만 12번이 조금 더 안정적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안쪽에 이제 담양의 신 같은 말이 안쪽에서 찌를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썬더퓨리도 앞에 나가기 때문에 뭐 경주가 뭐 조교하듯이 그냥 편안하게 갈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경합으로 올라가면 금화데프트는 부러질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래서 현재로서는 12번이 조금 낫다. 11번, 12번 이거 지울 수 있습니까? 못 줍니다. 못 지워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주는 최저배당을 인정하시더라도 돈질은 하지 마세요. 이게 한방 아니냐 그래서 였다가 돈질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하지 마십시오. 5경주 승부처 경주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놈저놈 다 팔립니다. 운주이호로 팔릴 거고요. 여기에 KK1도 직전 걸음 생각하면 팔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기에 천년의 약속 선행 나선다고 영천 솔레미오 보는 사람이 있을 거고, 마하메르 팔릴 거고, 선나이트보이가 영천 솔레미오보단 세기 때문에 팔릴 거고, 1800에서 최근 3연속 입상이기 때문에 원더풀월드도 팔릴 겁니다. 이놈저놈 다 팔리는데요. 인기마 중에 한 마리 안 봐요. 저는 인기마 중에 한 마리 안 보고 믿는 측에 붙여서 주력을 복병을 때릴 겁니다. 복병을 때릴 겁니다. 어려운 경주인데 그래도 축은 올 것 같아서 한번 승부로 밀어붙이겠습니다. 6경주입니다. 처음에는 이걸 승부하려고 그랬어요. 6번 놓고 승부할까 그랬는데 얘 오늘 질주 2%가 부족해가지고 과연 얘를 승부를 해야 될까 좀 의심스러운 구석이 있어서 어차피 6번은 봅니다. 6번은 보는데 사실 예전 능력만 보면 이제 골든위너나 히티에 가면 예전 능력만 나오면 여기서 그냥 압승할 수 있는 말들인데 두 마리 모두 기세가 꺾여버렸죠. 기세가 꺾여버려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래서 혼전돈이 있는 경주인데 해피피버가 앞에서 말들 이제 앞에 나갈 말들이 있잖아요. 닥터 패션도 있고 미라클 드리밍도 있고 게이트 여건 안 좋으니까 이제 부러진다고 앞선이 무너진다고 해피피버가 상대적으로 팔리는데 추임만은 진짜 모르는 거고요. 그래서 저는 온누리 질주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온누리 질주는 선행선입이었는데 1등급 올라온 다음부터는 따라갑니다. 따라가고 있어요. 근데 착차가 많지 않은 5착 두 번입니다. 그럼 이번에는 조금 더 욕심내서 좀 더 앞에 붙여볼 가능성도 있고, 설사 따라간다 하더라도 끝걸음이 괜찮고 격차가 없기 때문에 해볼 만한 편성이라고 판단됩니다. 그래서 저는 온누리 질주를 추천드립니다. 다만 찜찜한 부분은 마지막 한 방이 항상 아쉬워요. 요런 경주 보면. 그래도 제일 재밌다. 6번을 한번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일일 6개 경주 간략하게 분석을 마쳤습니다. 공부를 많이 하고 있어요. 최근에. 공부밖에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요즘에 공부하는 사람 별로 없는데 경마장에서도 옛날만큼 공부 안 하셔요. 다 보면은. 근데 공부하면 적중 여부를 떠나서 비슷하긴 갑니다. 비슷하긴 가는데 그래서 저도 공부량을 많이 늘렸습니다. 그래서 좀 유튜브를 평소보다 좀 늦게 올리죠. 빨리 올리면 속은 편한데 빨리 올리면 다 됐다 생각해가지고 아무래도 공부를 좀 덜 하게 돼서 계속 오늘도 오후 내내 공부했어요. 결과가 좀 내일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일을 건승하시고 그럼 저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